임종걸 선수, 지대환 선수.
예.
자, 지대환 선수가 씨름 독특하게 해요.
아, 그렇군요.
예, 아주 독특합니다.
예.
뭐,
청사빠 임종걸, 홍사빠 지대환입니다. 단판이죠, 예선은?
그렇죠.
예.
씨름을 거의 창조적으로 합니다. 만들어냈어요.
창조적으로.
예.
자, 지대환 선수 과연 어떤 씨름을 하는지 한번 또 지켜보겠습니다.
이게 밑으로 들어간다고 끝나는 게 아니에요. 등삿발을 잡고 다리를 다리삿발 쪽에다 넣기도 하고.
아. 그러니까 할 수 있는 본인의 어떤 그 기량은 모두 보여주는 선수로군요.
그렇죠. 지금 지대환 선수 같은 경우는 이제 황찬섭 선수의 약간 그늘에 가려서 이게 좀, 어, 보이질 않았어요.
어.
지금 어떻게 보면 지대환 선수는 기회입니다.
아. 그렇군요.
예, 감독 눈에 들어올 수 있는 어떤 기회.
예. 음.
자, 임종걸 선수는 아, 빈틈 없이 들어도 잘 타고, 어, 밑기술도 잘하고 잘하는데, 어, 변칙적인 선수를 만난 거죠.
음흠.
사실은 지대환 선수.
그렇군요. 예.
예, 그래도 이건 장난 못해요. 지대환 선수 단판이기 때문에 승산이 없는 건 아니에요.
오. 특히나 이제 이 단체전의 첫 번째 맞대결에서의 승패가 전체적인 분위기를 좌우할 수 있기 때문에요.
네네네.
예.
지대환 선수 느닷없이 밭다리가 훅 들어오고 막 그럽니다.
예.
제자리에서 그냥 뒤집어 까기도 하고 막 그래요.
싸움으로 치면 선빵 아닙니까?
예.
그쵸? 예. 첫판 청사파 임종걸, 홍사파 지대환.
쉽게 보고 생각했다간 당할 수도 있어요.
예. 시작! 자, 들배지기!
자, 그래.
자, 뒤집기!
네.
그러나 지대환이 들배지기 시도했습니다만 먼저 등을 모래판에 닿았습니다.
임종걸 선수가 들어도 잘 타는 선수인데 오히려 지대환 선수가 너무 쉽게 생각했어요.
예. 그러네요.
네.
예.